가까운 미래 쫄딱 망해버린 지구 세상은 악당들로 가득해져 버렸습니다. Like 하지만 무너진 정부를 대신하여 정의를 수호하는 착한 악당들 또한 존재했으니. Another bounty warrant approved by the Council of Asia. Insider trading, employee slavery, and war crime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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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칭, 글로벌 거대 기업들로 인해 엉망이 되어버린 세계의 경제, 기존의 모든 사회 시스템은 초토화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에 정부는 착한 기업들만을 선정, 새로운 법과 질서를 만들어 간이 사회를 결성하게 되었으니, 노동자들을 착취하고, 사기 행위를 일삼는 하이트 칼라 범죄자들에게 거액의 현상금을 걸었던 것이죠. 수년간 1위의 자리를 지켜온 업계 최고의 베테랑인 드리프터. 그는 떠오르는 여성 킬러 메리 데스에게, 살짝 밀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1위의 타나를 꿈꾸는 그는 조수까지 고용하며 가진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었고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악당을 잡고 있는 드리프터에게 메리데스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의미심장한 질문. So is it true? Are you Francis Gorman? 이사회가 배포한 현상금 수배자에 드리프터의 얼굴이 찍혀 있었거든요. Yeah, it's me. I didn't want to tell me. It's complicated. 순식간에 날아오는 총알. 두 사람은 악당들의 아지트 한복판에서. 결전해 버리게 됩니다. shit you are acting like a child. oh yeah? watch y o what happened back there? why's me trying to kill her? she's having an attack drum. 동의를 위해서라면 이 말에 자비조차 없는 메리데스 만다인 조수의 사전 공작으로 간신히 뿌리칠 수 있었습니다만 진짜 문제는 이제부터였습니다. Me, 자신에게 현상 수배를 걸어버린 이사회를 직접 찾아가 봐야 했거든요. 거기다 순탄치 못한 여행길까지 <놀람> 사막 한가운데 도적대에게 붙잡혀 버린 두 사람. <놀람> 도적떼는 누군가의 정보를 요구합니다만. 드적떼터는 그저 침묵으로 일관할 뿐이었으니 사실 드적떼터가 감싸고 있는그사람의정체는 바로 메리데스였습니다 <목소리> 수년 전 드리프터를 찾아왔던 메리데스. 도적대에서 도망 나온 그녀는 정의를 소화하는 바운티 킬러가 되고 싶었던 것이죠. 강도 높은 교육을 이어가는 드리프터. 여자라고 봐주는 게 없습니다. You didn't say you were using live rounds. Must have slipped my mind. She had to be the best. I didn't know you were doing the whole course. Must have slipped my mind. It wasn't long before I started bringing her on jobs. The months that followed were a good time for the two of us. 이후 최고의 파트너로서 악당들을 처치해가는 두 사람이었지만, 메리데스를 사랑하게 되어버린 그는 사랑의 도피를 말했다가 손절 당해버리고 말았네요. 배신자를 용서 안키로 유명한 도적떼들에게서 사랑하는 그녀만큼은 지키고 싶었던 드리프터. 노적대가 숙취에 빠져있는 사이 탈출에 성공했으면 좋았겠습니다만, 그러나 세상은 그리 쉽게 흘러가지 않았으니, 가뿐 추적전이 벌어지게 됩니다. 역시나 강력한 최강 바운티 킬러 도적대를 따돌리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기라네를 위한 정보원까지 수배 완료 곧장 이사회로 달려가는 드리프터에게 또다시 방해자가 나타나게 되었으니 그것은 바로 메리데스였습니다. 메리데스 당당한 드리프터의 모습에 메리데스 또한 모습을 드러내게 되는데. 사실그녀도 드리프터가 신경 쓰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사회가 현상수배를 내린 이유를 묻기 위해 일행에 합류하게 되죠. 오랜 여정의 끝, 이사회에 도착할 수 있었던 일행들 하지만 그곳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이사회 멤버들의 시체뿐이었습니다 I warrant, I I just had to see for 그곳은 이미 악덕 기업 중 하나인 노랑 넥타이 단에게 점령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밝혀지는 또 하나의 사실, 노랑 넥타이 단의 여두목은 드리프터의 전 와이프라는 것. 그런데 이때 어느새 따라 버린 도적떼들에 난입. 현장은 또 다시 난리가 나 버렸습니다. 조적대 두목과의 일대의 승부를 벌이는 메리데스 그녀는 길고 긴 악연에 종지부를 찍게 되는데 그 사이 납치되어버린 바보 드립부터 눈앞에서 악당들을 놓쳐버리고 말았네요 잠시 후 다시 정신을 차린 메리데스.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두목을 잃은 도적대가 그녀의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전 와이프에게 납치되어 다시 한번 기업 운영을 제안받는 드리프터.

Good to see you, kid. You guys gonna keep 그렇게 다시 결성된 최강 파트너. 거기다 눈치 빠른 조수의 활약까지. 엄청난 난정과 함께 숙대밭이 되어가는 악덕 기업의 사무실. 메리 데스를 저격하는 전 와이프 드리프터는 가차 없이 복수를 해버립니다. 사랑하는 그녀를 잃은 줄 알았던 드리프터였지만 진짜 천만다행, 강철 속옷을 입고 있었네요. How's the car? Ready to go. 엉망이 되어버린 세상. 악당을 잡는 악당의 정의로운 세상 다시 만들기 프로젝트. y o 악당들의 화끈 액션 모험. 파운티 킬러였습니다. b 급 정서에 딱 맞는 난자파렉션 직장 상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강력 추천드립니다.